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급등 전문가입니다. 자, 신규 상장 메타로 굉장히 올라갔고 이제 업비트 보게 되게 되면은 이렇게 좀 빠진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어느 정도 가격대를 좀 지켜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분석을 드릴 테니까 이 변동률이 굉장히 심하기 때문에 좀 힘들어하신 분들이 계실 텐데 아직까지 거래대금이 이렇게 많이 빠지고 있지는 않아요. 3,100억대에 달하는 하루 동안 거래 규모가 나왔던 것만큼 굉장히 좀 잘 흘러갈 수 있는 모습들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거의 시총만한 거래량들이 나왔기 때문에 지금부터 제가 자세히 분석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빗썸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상장 얘도 솔직히 별로 얼마 안 됐어요. 여기 보시게 되게 되면은 2023년 9월에 이제 빗썸에 신규 상장돼서 원화마켓에서의 이제 역사가 그렇게 길진 않다. 자, 그런 와중에도 여기 차트를 보게 되게 되면은 계속적으로 이렇게 올리는 모습이 나와주면서 중간중간 이런 펌핑들이 나와줬단 말이에요. 개미들을 딱 타게 만들고 다시 딱 빼버리고 이런 구간에서 손절시키고 또 다시 올리고 빼고 올리고 빼고 이걸 반복을 하다가 업비트에 이제 신규 상장 되자마자 이 박스권들을 단기 돌파를 해버렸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이 구간에서 어느 구간을 안 깨게 되게 되면은 다시 한번 급등할 수 있을까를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일단은 973 찍어줬고 여기서 하락이 나오면서 지금 이대로 추세선이 연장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고점을 이렇게 올려가고 있는데 제가 보기엔 이런 식으로 좀 더 옆으로 이 차트가 내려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차트가 어떻게 완성이 되게 되냐면 이런 식으로 횡보를 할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횡보를 하면서 단기적인 자리를 만들어주면서 거래량들을 또 다시 한번 급증시킬 수 있는 구간대에 나올 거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기대해볼 만한 구간대들은 이렇게 갔다가 빼고 다시 올리는 이런 차트가 한번 기대를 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피보나치를 보더라도 고점 찍어보게 되게 되면은 뭐 떨어진 게 아닙니다. 236 부근에서 지금 지지를 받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여러분들 이게 382까지는 뭐 당연히 간다고 보셔야겠지만 이게 여기서 다시 급반등이 나온다 하게 되게 되면은 이 올라온 만큼의 다시 한번 이 큰 상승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만큼 상승의 힘이 강하게 흘러간다는 것을 이 236 부근을 지켜주면은 이렇게 진행이 될 것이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자, 일단은 제가 보기에는 한 750까지는 열어두셔야 돼요. 네, 752 부근까지는 열어두시는데 단기적으로 800원대를 깨지 않는 선에서 단타 진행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손절가 짧게 잡고 들어가게 되게 되면은 요거 가지고 또 한번 수익을 한번 낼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이 변동성이 굉장히 컸다는 거. 자, 거의 1000원대 찍어주고 600원대 찍고 다시 반등 나온 거기 때문에 상장된 코인의 이 정도 등락은 여러분들 놀랄 필요는 없지만 이 변동성이 굉장히 셌다는 것을, 거래량이 받쳐주는 코인들 상위 5개 코인 안에 들어갔다는 것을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암호화폐 시장 내에서 실제 서비스를 진행하는 만큼 뭐 도메인 팔고 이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사업이 이루어지고 장기적으로 쓰이는 코인들 위주로 올라가는 만큼 신규 상장의 메타까지도 웹3까지도 다 잡아간다는 것을 여러분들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제 이거 많이 올라와서 위험하신 분들은 정확한 가격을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수가, 매도가를 정확히 말씀드릴 테니까 이 범위를 넘어가지 않는 선에서 매매 진행하시고, 이게 무슨 말인지 어려우신 분들은 카톡방 들어오세요. 지금 이거 가지고 단타 한번 칠 테니까. 그 다음에 문자로도, 카톡방 싫으신 분들은 문자로도 보내드릴 테니까, 자, 9965-0309로 숫자 1번 딱 써서 보내주시는 분들께 이 모든 혜택들 다 무료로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스페이스 아이디 말고도 여러분들 들고 계신 코인 중에 가장 어려운 종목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가장 뭐 하락률이 심하거나 지금 많이 물려있는 코인도 어떻게 탈출하지 모르겠다는 코인 한 종목만 집어서 여러분들 평단가랑 그 다음에 비중 같이 써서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이거 분석해서 여러분들 제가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100% 무료로 진행하는 이런 여러분들 구독자를 위한 서비스입니다. 제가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려운 코인들 한 종목 보내주시고 플러스 매매가 이 스페이스 아이디로 단타 한번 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이제 최근에 이런 코인들 뭐 신규 상장 메타들도 좋지만 단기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코인들을 많이 찾아서 수익을 내드리고 있어요. 파워레저라는 종목 1시간 봉으로 좀 보면은 요렇게 저희가 수익을 내드렸고, 여기서 잡아서 여기서 팔아버렸습니다. 자, 물론 더 올라갔지만 우리는 24 정도를 최대 수익률을 잡아서 20% 이상 수익 내드렸어요. 이거 단기로 여러분들 저번 주 주말에 드린 겁니다. 주말 내에 여러분들께 수익을 드렸고 설날 선물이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을 만큼 수익이 잘 났기 때문에, 자, 요렇게 저희가 종목 보내드릴 겁니다. 숫자 1번 딱 보내주신 분들 주말 단타 종목 나갑니다. 뭐 일요일 날 이렇게 보내드렸고, 파워레저라는 종목 417에 보내드렸습니다. 지금 뭐 엄청 올라갔죠, 여러분들? 아직도 빠진 지금도 수익이 엄청 날 만큼 이런 종목들 제가 세력이 들어서 대기하고 있는 종목도 뽑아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저희가 이제 뽑는 게 이제 간단하게 하는 게 아니라 검색기를 통해서 세력이 입장한 것을 보고 나서 제가 드리기 때문에 웬만하면 수익이 달성이 쉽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거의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다 제공할 테니까 여러분들 이 번호로 숫자 1 써주시고, 여러분들 어려운 종목 단타, 그 다음에 뭐 시황 이런 것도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은 카톡방 들어오시면 되고, 귀찮으신 분들은 문자로만 이렇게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호로 숫자 1번 보내주시고 여러분들 수익을 계속적으로 쌓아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더 좋은 코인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규 상장 메타 코인은 계속적으로 제가 찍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